봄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봄이 생일 축하해.
축하해 봄이. 봄이 이거 불어 소원 빌고 불어.
봄이 생일 축하해.
아유 기침.
봄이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봄이 생일 10살이네 벌써. 10년 차야. 봄이야 생일 축하해. 건강하게 자라.
우리 애기 오래오래 같이 살자.
봄이 생일 축하해.
앉아있어. 앉아있어 줄게.
얘 줄게.
형아 이렇게 많이 사왔어. 봄이 아이스크림도 먹자 있다. 이건 엄마 선물, 엄마 수제 간식. 자, 분다. 생일 축하해.
아, 우리 봄이 생일 축하해.
오. 아이고 이제 벗어.
아, 귀여워.
생일 축하해. 봄이야, 이거 아, 네가 꽃갈콩 빼.
아, 뺄까?
털어.
모자 모자 벗어.
아유, 이뻐라, 우리 애기. 아유.